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예, 사내 유튜버 지비스입니다. 혹시 먼저 본인 소개 먼저 한번 해주시겠어요?
아, 안녕하세요. 저는 이디오 개발셀 전기차 관련해서 이제 구동 시스템 쪽에서 일하고 있는 김대옥 연구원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아, 근데 마스크를 지금 딱 벗, 벗으셨는데 되게 잘생기셨어요.
안 돼요. <laughs> 감사합니다.
그러면 지금 연차는 어떻게 되시는 거죠?
어, 저는 이번 연도 사월 이십오일에 입사를 했고요. 근데 연차로 치면 이제 석사를 하고 와서 삼 년 차로 지금 취급되고 있습니다.
아, 음, 아, 삼 년 차로 하시 들어오셨군요.
네.
그 전공이 어떻게 되시는 거죠?
어, 전공은 지금 기계학부에서 이제 열 유동 관련해서 전공을 했기 때문에 그쪽 관련해서 이제 취직되었습니다.
지금 이제 본인 팀과 그리고 지금 그 팀에서 하시는 직무에 대해서 간단하게 한번 소개를 해주세요.
어, 팀에서는 솔직히 지금 신입이기 때문에 아직 잘 모르지만 어, 일단은 제가 맡은 직무는 전기차에서 이제 전기 모터가 배터리의 비중이 되게 큰데 그 둘의 이제 열유동을 어쨌든 제어를 해야 되잖아요. 그 성능을 높게 되기 위해서 그 둘의 열을 관리를 해야 돼요. 그래서 저희 팀은 전기 모터에 좀 이제 집중돼 있고 모터 패키지에서 이제 열유동을 어떻게 하고 열 관리를 어떻게 하고, 저는 이제 음, 초기 모델을 이제 짜기보다는 그런 실험 작업도 하고 해석도 돌리는 그쪽으로 아마 잡혀질 것 같습니다. 현대모비스가 현대차와 많은 거래를 하고 있잖아요. 비투비로. 이제 전기차로 넘어오면서 현대차뿐만이 아니라 이제 해외 쪽으로도 발을 넓히고 싶다 해서 이제 저희 팀은 이제 전기 모터를 이제 해외 쪽으로 수주를 따기 위해서 해외 쪽 기업들과 거래를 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팀입니다.
아, 그럼 약간 그 취준생 분들도 어떤 해외 출장에 대한 로망이 있으신 분들도 꽤 많을 텐데 그런 분들이 여기 오면은 그런 로망을 좀 많이 실현을 할 수가 있겠네요.
어, 많죠. 어, 많이 만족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아, 지금 초기라 그럴 수도 있는데 나중에는 이제 그런 쪽에 아예 지사를 만들어서 저희는 한국에서 이제 협력을 하는 쪽으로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잘 모르겠지만 지금 상황에서는 어, 되게 저는 되게 기대가 많이 되는 팀입니다.
음, 제가 언뜻 듣기로도 지금 말씀하시는 거 보니까 그 영국이나 독일 갈 일이 굉장히 많을 것 같은데
네. 기대 많이 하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아, 그러면은 이제 팀의 장점 그리고 단점.
전기차에서 아무래도 이제 모터와 배터리의 비중이 큽니다. 그래서 모터의 사업부가 그만큼 이제 어, 크게 작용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점에서 이제 앞으로의 미래성도 좀 괜찮을 것 같고, 그런데 다만 이제 단점을 여기서 또 들자면은 이제 그런 경쟁 좀 기업이 좀 많습니다. 그래서 그런 걸 생각하면은 사람들이 지금 적기 때문에 많이 빡세게 굴려질 수도 있다. 빡세게 굴려진다는 거는 수를 따고 뭔가 일이 많아졌을 때 그럴 때 이제 많이 되는 거지, 평소에 평소에 문화복지는 아, 정말 만족하고 있습니다.
그죠? 수주를 많이 해야지. 예. 아까 그러면은 좀 뭐 수주를 많이 받고 하면은 빡셀 수도 있다 이렇게도 말씀을 하셨는데 혹시 지금까지 이제 입사하고 일하시면서 뭐 잔업이나 야근을 하신 적이 꽤 있나요?
네네. 네네. 어, 저는 없습니다.
아, 아직 없는가요?
아직 신입이기 때문에. 그리고 근데 주변에서 보면 엄청 야근은 안 하더라도 슬슬 이제 텐션이 올라올 때 한 원래는 다섯 시 퇴근이라면 한 여섯 시쯤 퇴근하시는 그런 분들은 좀 이제 종종 봤습니다. 그럼에도 이제 금요일 같은 경우는 저희가 세 시 퇴근이 가능하거든요.
맞습니다.
그래서 다들 그때는 그때만큼은 이제 세 시에 맞춰서 이제 퇴근하기 위해서 미리 다 일을 하시고 처리하시고 이제 금요일날 가시는 거죠.
본인이 이제 입사하기 위해서 준비했던 스펙들이 있을 것 같은데요. 거기에 대해서 한번 예, 얘기를 좀 해주시겠어요?
네. 어, 준비된 거라고는 제가 이제 저희 팀에서는 어느, 어느 정도 플러스가 됐을 것 같은데 영어 성적이나 제가 캐나다에서 워킹홀리데이를 일 년 동안 한 게 있거든요. 그런 거라든지 솔직히 기계기사 자격증 그런 거 전혀 안 땄고 대학원생 때도 어, 제대로 된 논문은 못 나왔어요. 그래서 졸업 논문과 그간에 있던 이제 프로젝트 엎어졌더라도 그런 프로젝트 경험들 배우고 좀 준비했고 한 그런 경험들이 이제 가져다 쓰고 대학부 이제 생활을 보면은 짧게 짧, 짧게라도 뭐 그런 해석 프로그램, 제도 프로그램, 뭐 도면 프로그램 그런 거 좀 다뤘던 경험과 전반적인 어, 시스템을 구축하기 위해서 어, 했던 생각들, 준비 과정들 뭐 엎어지고 이제 다시 그걸 통해서 이제 배웠던 것들 그런 거 이제 모으고 모으고 모아서 이제 그런 스토리를 했던 거지 막 엄청난 스펙 그런 건 없었고.
그리고 영어도 그렇고 이- 아무래도 전공도 그래도 예, 많이 유사성이 있다 보니까 관심 있는 그 분야시니까 그렇게 잘 맞게 또 들어오신 것 같습니다.
네네. 어, 맞습니다. 정말 다행입니다. <laughs>
아, 그리고 취준생들이 또 궁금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학사와 석사의 차이일 것 같거든요.
네. 음.
거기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솔직히 들어오고 나서 좀 생각이 변했는데 어, 별 차이 없습니다, 일단은. 네. 관련 뭐랄까 전공을 좀 살려서 지원할 수 있다면은 그 관련된 경험이 좀 더 많다는 점, 딱 그거 하나 있고, 아니면 또 이 년 정도 이제 뭐랄까 연구실에서 어쨌든 이제 그런 지금 저희 연구실에서 하는 실무 아니면 뭐 그 돈 관련된 뭐 경영 그런 쪽 어쨌든 일을 어쨌든 해야 됩니다. 프로젝트 뭐 예산안을 짜고 예산팀에 전달하고 그런 이제 일련의 과정들을 모두 해야 되기 때문에 어쨌든 그런 과정들을 좀 더 조금이라도 이제 접하고 왔다는 점도 이제 그런 차이나 이제 전공에 대해서 좀 더 조금 더 이제 깊게 해봤다는 그 정도의 약간의 차이가 있지, 솔직히 석사, 학사와 석사의 차이 어, 솔직히 큰 것 같지 않습니다. 네.
그래서 연구님 말씀하신 게 이제 학사와 석사의 차이가 아무래도 석사가 경험이 더 있다, 결국 이거거든요.
네.
그래서 학사인 경우에도 뭐 다른 뭐 관련 업종에서 일을 했다거나 아니면 뭐 무슨 뭐 프로젝트에 대한 경험이 있으면은 석사를 안 해도 어쨌든 그런 좋은 경험들이 아마 채용에 많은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네. 네네. 많이 도움될 것 같습니다.
저희 회사 채용 과정에 대해서 뭐 짤막하게 리뷰도 해주시고 뭐 팁 같은 것도 얘기하실 게 있으면은 한번 얘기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처음에 이제 지원을 할 때 뭐랄까 잘 모르잖아요. 저는 이제 그래서 어, 산학장학생이나 이 십이월에 졸업 디펜스를 이제 준비할 때 그때 이제 면접 같은 걸 봤는데, 그러면서 좀 이제 확실히 어, 그 다음 면접을 볼 때 확실히 좀 더 제대로 말하고 좀 더 어, 포커싱 맞게 이제 준비를 할 수 있는 그런 이제 경험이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이제 어 미리 마, 미리 먼저 이제 산학장학생 같은 거라든지 좀 지- 지원해서 해볼 수 있다면은 그런 떨어지더라도 그런 자소서를 써보고 면접을 준비하고 그런 이제 채용 사이트를 뒤져보면서 그런 찾아보는 경험들이 되게, 되게 도움이 될 거예요. 그래서 그리고 저는 어 면접에서 정말 오고 싶은 회사긴 했는데 긴장하기보다는 좀 이제 면접에 들어갈 때는 어 그냥 내가 해- 하고 싶은 얘기를 다 해야 되니까 좀 이제 편하게 온다는, 좀 놀러 간다는 마인드도 좀 왔습니다. 근데 그런 마인드가 좀 맞았던 것 같은 게 어 제가 다른 회사를 면접 볼 때는 좀 되게 압박이나 분위기가 가라앉은 면접도 있었는데 현대모비스는 볼 때 되게 좀 부드러우셨어요. 아, 대체로 농담도 서로 할 수 있는 정도도 됐었고 그래서 그래서 좀 이제 면접을 볼 때 너무 긴장하지 마시고 좀 이제 편하게 그냥 내 얘기를 다 해야겠다 하는 그 정도 생각으로 오면서 솔직히 준비는 그 전에 다 하는 거잖아요.
입에, 입에서 알아서 막 말이 나오는 약간 아, 대단하십니다.
네, 다 나오더라고요. <laughs> 아, 다행이었습니다.
예.
<laughs>
자, 그러면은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치- 이걸 보시는 이제 취준생 분들에게 한마디.
네. 저희 전동화 비오 많이 뽑고 있습니다. 지원하십시오. <laughs> 자기가 지금까지 지내온 해온 활동들 잘 스토리텔링 하면서 그에 맞는 직무 꼭 지원하셔서 좋은 곳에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네.
예, 이상 김대웅 연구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